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종로 원패스HSK 김지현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2017년도의 마지막 시험이죠. 12월 3일 시험 대비 적중 특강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HSK 4급 독해 1파트 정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독해 1부분의 고득점 비법 우리 두 가지 오늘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제시된 보기의 품사를 분석을 하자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빈출 어휘의 搭配를 암기하자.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搭配라는 건요, 단어 이제 짝꿍, 호응 구조를 얘기하는 건데요. 즉 搭配를 암기하자. 오늘 이 두 가지 고득점 비법하고 관련된 내용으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독해 1부분은요. 그죠? 독해 1부분은 A부터 F까지 여러분 어휘가 제시가 되어 있고요. 빈칸에 적합한 어휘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많은 학생들이요, 단어를 열심히 외웠습니다. 문제에 막 대입해서 해석을 해서 문제를 푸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해석을 해서 문제를 풀어서 맞춰도 괜찮긴 하지만 여러분 보다 전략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서요. 오늘 저는 이 고득점 비법 두 가지 정리하면서 완벽하게 연결해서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여러분 품사파 키워드를 저랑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명사어휘가 정답인 자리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명사어휘가 정답인 자리는 첫 번째, 자, 구조사 the가 있습니다. 이런 구조사 the는요, 명사랑 같이 결합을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요, 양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양사는요, 단독으로 쓰일 수가 없습니다. 수사랑 같이 결합해서 수, 양, 명의 구조가 될 것이다. 역시 양사 뒤에가 명사 자리가 나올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바로 뭐냐면 여기다 별표 하나만 치고 가도록 할게요. 자, 很多,许多,好多, 셋 다 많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술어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애들은 명사랑 같이 딱 연결해서 명사를 꾸며주는 문장에서 관형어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很多,许多,好多 다음에 명사 자리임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명사 자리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동사는요, 특징이 바로 무엇이죠? 뒤에 누구를 수반해준다? 목적어를 수반해줍니다. 이처럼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하는 품사 누가 있습니까? 그렇죠. 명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 자리가 비었다, 명사형 어휘가 들어갈 수 있다더라 라는 걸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처럼 제가 A부터 E까지 5개의 단어로만 지금 정리를 했는데요. 이처럼 여러분 제시의 어휘들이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고요. 이 제시된 어휘를 통해서 여러분 정답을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A부터 E까지 제시어 분석 먼저 하고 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A입니다. 같이 따라 읽고 가볼게요. 尊重. 尊重이란 건 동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존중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동사뿐만 아니라 명사로서 얘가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 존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더라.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많은 학생들이 단어를 공부할 때요, 尊重이 동사로서 쓰였다라고 하면 얘는 영원히 동사일 거야 라고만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명사로선 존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동사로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상황에 따라서 명사로서 쓸 수도 있다라는 걸 판단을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가서 过程입니다. 过程은 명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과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더라. 그래서 자주 호응하는 애가 누가 있냐면 在什么什么的过程中이라는 형태를 많이 쓸 수 있다더라. 무엇 무엇을 하는 과정에서 라는 형태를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C입니다. 乱이죠. 乱은 형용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어지럽다, 혼란스럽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他的房间很乱. 그의 방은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지저분합니다 라고 할 때 乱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뒤로 가서 文章. 자, 文章이라고 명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한 편으로 이루어져 있는 글을 얘기한다 라는 거고요. 마지막 2로 가서 改变입니다. 改变은 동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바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더라는 거죠. 우선 A부터 E까지 어휘를 저랑 빠르게 같이 분석을 했고요. 제가 요게 이제 뒤에 있는 문제에서 정답이 될 수 있는 건데요. 앞뒤 구조 분석하면서 여러분 어떤 식으로 정답을 찾아야 되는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명사형 어휘가 정답인 자리를 체크를 했습니다. A부터 E까지 제가 제시되어 있는 단어를 위에다가 다시 띄워놨고요. 같이 문제 풀면서 가도록 할게요. 자, 빈칸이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대입해서 절대 정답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빈칸 앞뒤를 먼저 딱 보셔야 돼요. the가 나왔습니다. 동그라미 치고 the 뒤에 누가 나온다? 명사가 나올 수 있다더라. 딱 그래서 여기서 명사형 어휘가 정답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명사가 아닌 애들을 먼저 소거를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앞뒤 문맥을 통해서 정확한 어휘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生 태어나고, 老 늙고, 病 병들고, 死 죽다라는 거죠. 즉 생로병사는 是입니다. 자, 뭐냐면 이 목적어 역할하는 자리가 바로 the랑 결합이 된 명사가 와줘야 되는 거죠. 자, 뭐냐면 每个人都 모든 사람이 必须 반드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입니다. 반드시 经历的经历는 경험하다라는 거죠. 경험을 해야 하는 명사다라는 거죠. 그럼 경험을 해야 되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过程 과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구조사 the 다음에 명사 나온다라는 거, 수양명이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여러분 우리 품사 파악 키워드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명사 어휘에 이어서 동사 어휘가 정답인 자리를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동사는요, 문장에서는 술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뒤에 누구를 수반해준다? 목적어를 수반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봤듯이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품사가 누가 있었나요? 명사형 어휘가 주로 목적어 역할을 할 것이다.
그 다음 동사 다음에 여러분 누가 자주 오냐면 동태조사 了가 같이 와서 동작에 뭘 나타내 주는 거죠? 완료를 나타내 줄 때 쓸 수 있다더라. 따라서 빈칸 뒤에 了가 나오면 동사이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고요. 뒤에 목적어를 통해서 같이 호응하는 아이를 정답으로 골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동사는 문장에서 이처럼 술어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그럼 부사어라는 아이가 술어 앞에서 술어를 꾸며줄 수 있는 형태를 취한다라는 건데요. 우리 부사어라는 거는 품사가 아니라요. 술어를 꾸며주는 문장 성분을 바로 부사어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자주 등장하는 부사어들이 누가 있냐면 여러분 부사라는 아이가 우선 있고요. 따라서 부사가 나오면 동사술어 꾸며줄 수 있다더라. 두 번째, 조동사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조동사라는 건 뭐냐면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애들을 바로 조동사라는 거기 때문에 위치가 어디 앞에 올 수 있죠? 동사 앞에 올 수 있다더라는 거고요. 그다음 세 번째, 개사라는 아이가 있죠. 여러분 개사라는 거 제가 위에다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 모든 개사들은 혼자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더라. 따라서 명사형 어휘랑 같이 와서 무슨 구? 개사구를 이렇게 만들어줄 거고요. 개사구가 뒤에 누구를 꾸며준다? 이렇게 동사 술어를 꾸며줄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개사구가 나왔고 빈칸이 나온다면 이 자리에 역시 동사가 나올 수 있다더라라는 거고요. 마지막 하나 더 볼게요. 구조조사 여러분 the가 있습니다. 이거 띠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요. 떠 경성으로 읽어주셔야 돼요. 자, 구조조사 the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부사나 조동사나 개사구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동사랑 결합을 할 수가 있는데, 그죠? 우리 말하는 동사라든지 다른 형용사들은요, 직접적으로 이런 동사 술어를 꾸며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누가 와서 도와줘야 된다? 구조조사 the가 와서 도와줘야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런 구조조사 the가 보여도 뒤에 동사형 어휘가 나올 수 있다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 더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동사가 나왔습니다. 동사는 이렇게 뒤에다가 목적어를 수반할 수도 있긴 해요. 그런데 동사 뒤에 딱 붙어가지고 보충해준 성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 바로 뭐라 그러죠? 보어라고 합니다. 동사는 역시 보어랑도 같이 결합할 수 있다더라. 요 네 가지 동사 어휘가 세 가지 동사 어휘가 정답인 자리를요, 딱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여러분 아까 처음에 봤던 제시어 위에다가 띄워놨고요. 우선 A하고 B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 독해 1부분은요. 앞에는 우리 아까 풀었던 그냥 한 문장으로 되어 있는 문제가 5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뒤에는 A, B 대화형으로 되어 있는 문제가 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문제 푸는 방식이 동일하다라는 걸 생각하시면서 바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빈칸 앞뒤를 먼저 빠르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빈칸 앞을 보니까 我们 우리가 나왔고 빈칸 자리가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요거 가볼게요. 자, 요거 같이 읽습니다. 选择 시작. 选择. 자, 选择라는 건 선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죠? 그럼 你的 너의 선택이다. 즉, 목적어가 나왔구나. 그러면 빈칸에 이런 명사형 어휘를 목적어로 수반하는 누가 들어가 줘야 된다? 동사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문장을 어떠한 어휘가 들어갈지를 찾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A부터 한번 같이 한번 가볼게요.
我 저는요, 考虑了 고려했습니다. 생각했습니다. 很久 아주 오랫동안 생각을 했습니다. 还是 결국에는 决定 결정했습니다. 자, 뭘 결정했냐면 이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거죠. 离开라는 건 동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떠나다, 벗어나다라는 거죠. 떠나기로 결정을 했대요. 现在的公司 지금 회사를 떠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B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중요한 접속사 나왔습니다. 체크해 주시고 既然인 거죠. 既然이란 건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된 바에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既然这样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나 그러면 我们 우리는 选择 선택을 어떻게 하겠다고요? 선택을 어떻게 하겠다. 그죠? 尊重 존중을 하겠다. 정답은 바로 A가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죠. 즉 尊重 존중하겠습니다. 你的选择 당신의 선택을 존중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요, A가 들어가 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괜찮나요? 그죠? 우선은 여러분들이 앞뒤 구조 보시고요. 그 다음에 호응할 수 있는 거 일단 정리할 것입니다. 호응 구조 바로 보여서 정답 찾을 수 있으면 너무나 좋은 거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차근차근 앞에 내용 보시면서 적합한 어휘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우리 품사파악의 키워드 세 번째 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형용사 어휘가 정답인 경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형용사 어휘가 정답인 경우는 되게 간단합니다. 자, 볼게요. 형용사도 역시 동사와 마찬가지로 문장에서 술어 역할을 할 수 있다더라라고 보시면 돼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형용사는 단독으로 문장에서 술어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앞에 누구의 수식을 받아줘야 되냐면 很이라든지 非常이라든지 太라든지 比较라든지 정도를 막 강화시켜주는 정도부사의 수식을 받아줘야 되는 거죠. 따라서 정도부사가 보이고 빈칸이 나오면 형용사가 들어가줘야 되는 거구나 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입니다. 여기다 별표 하나만 치고 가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두 번째 패턴이 많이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형용사가요, 직접적으로 명사랑 결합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면 원래 명사를 꾸며주려면 여기 누가 들어가 줘야 됩니까? 구조사 the가 들어가 줘야 되는데 the는요, 일반적으로 생략하는 형태를 취하는 경우가 많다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자, 우리 主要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主要라는 건 형용사로서 무슨 뜻이냐 하면 주요한, 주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럼 主要, 주요한 내용이다. 内容, 내용이다라는 명사를 같이 한번 가볼게요. 여기 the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된 내용이다. 주요한 내용이다. 즉 이음절로 되어 있는 형용사가 직접적으로 명사랑 결합이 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우수하다라는 형용사가 뭐가 있습니까? 优秀가 있죠. 그럼 우수한 선생님 하면 뭐죠? 优秀老师. 그렇죠. 이음절 형용사가 직접적으로 명사랑 결합될 수 있다더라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관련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A하고 B 대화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문제입니다. 우선 빈칸 앞을 먼저 딱 보세요. 有些를 보는 순간 여러분 느낌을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서 有些라는 건 우리가 알고는 누구랑 똑같냐면 有点과 같다더라. 有点은 조금 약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도 정도부사가 되는 거죠. 정도부사가 나왔다는 건 여기 누가 들어가 주자? 그쵸? 형용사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내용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你的头发, 너의 머리카락이, 여기선 长이라고 읽으시면 안 되는 거고요. 长이라고 읽으셔야 돼요. 长이란 건 길다라는 거고 了가 와서 변화를 나타내 주는 거구나. 너의 머리카락이 길어졌네. 看上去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有些 조금 형용사한 것 같아 보여. 자, 우리 제시어 중에서 형용사 누구밖에 없습니까? 些밖에 없는 거죠. 乱 어수선하다, 정리정돈이 되지 않았다라는 의미를 보시면 돼요. 이어서 가볼게요. 是啊, 맞아, 그래. 我 나는 正什么什么呢? 마침 뭐뭐하고 있는 중이야. 마침 뭐뭐하고 있는 중이야. 准备입니다. 동사로서 준비하다. 뭘 준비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하는 것을 준비하다. 下午 오후에 去理发. 여러분 理发라는 건 이발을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去라는 동사가 나왔고 이어서 두 번째 동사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연동문 형태가 되는 건데요. 去가 첫 번째 동사 자리에 나오면 가서 미용을 하다, 가서 이발을 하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이 두 번째 동사를 하러 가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발을 하러 가다라는 거죠. 즉 나는 마침 오후에 이발을 하러 갈 참이었어. 그럴 준비를 하고 있었어 라는 거죠. 머리카락 지금 정리정돈이 안 됐다라는 거의 정답 乱이 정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는 저랑 제시된 보기의 품사를 분석을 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앞에서 제가 여러분 A, B로 되어 있는 문제들도요. A부터 차근차근 해석을 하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우선은 품사를 분석을 했지만 그래도 앞에서부터 여러분 차근차근 해석을 하면서 풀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풀어도 어때요, 여러분? 1분 안에 여러분들 한 문제를 다 해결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굉장히 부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 갈 거예요. 빈출 어휘의 搭配, 즉 호응 구조, 짝꿍을 여러분들이 파악하고 있다면 앞에서 봤던 것처럼 일일이 해석하고 갈 필요 있다 없다? 없다더라. 그죠? 즉 동사내 목적어 얘랑 호응하는 거 이 단어에 정답 체크하시고요. 그죠? 그런 식으로 여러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앞으로도 계속 나올 수 있는 빈출, 어휘, 搭配를 준비했기 때문에요. 저는 지금부터 읽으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단어 중에서 모르는 게 있으면 반드시 체크하고 외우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讲입니다. 讲이라고 설명하다, 말하다라는 거죠. 뭘 설명하는 겁니까? 重点, 중점을 설명하다, 중점을 말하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 填 너무 자주 나오죠. 填이란 건 무슨 뜻이냐면 기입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뭘 기입하냐면 表格, 표를 기입하다, 표를 작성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完成, 完成이라고 완수하다, 완성하다라는 의미가 뭘 완성하는 겁니까? 任务, 임무를 완수하다, 임무를 완성하다. 이어서 丰富입니다. 丰富는 동사로서는 무슨 뜻입니까? 풍부하게 하다. 형용사로서 무슨 뜻이죠? 풍부하다라는 거죠. 그럼 동사로 썼을 때 어떠한 목적어랑 같이 올 거냐면 生活,丰富生活, 생활을 풍부하게 하다 자주 호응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改变는 바꾸다, 改变生活, 생활을 바꾸다라는 의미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生活 자리에 여러분 빈칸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생활이 어떻다, 여기 자리에는 여러분 누가 들어갈 수 있어요? 생활이 이렇습니다 라고 했을 때 생활이 풍부하다 이럴 때 丰富는 형용사로 쓸 수가 있는 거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형용사는 단독으로 술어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앞에 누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정도부사가 나와서 생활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生活很丰富 이렇게도 호응할 수 있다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볼게요. 成为, 成为는 누구누구가 되다, 무엇 무엇이 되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朋友, 친구가 된 거고요. 그 다음 演员, 여러분 演이란 건 연기하다라는 거고 위에는 사람이니까 연기하는 사람이다, 배우가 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하죠, 이거. 引起, 引起는 무슨 뜻이냐 하면 야기하다라는 의미죠. 불러일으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关注라는 건 关, 关心, 관심을 가지고 注, 주의, 주의를 하다, 관심과 주의를 불러일으키다. 引起关注,引起关注 여러 번 읽으셔도 여러분들이요, 여러 번 읽으셔서 반드시 외우셔야 될 중요한 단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볼게요. 弄입니다. 여러분 弄이 나와버리면 우리 학생들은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되는 걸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弄이라는 건 사전적인 의미는요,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근데 얘는 문맥을 통해서 여러분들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문맥을 통해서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녁 시간이어서 엄마가 막 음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음식이 다 끝나서 빨리 와서 밥 먹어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我把饭弄好了. 내가 밥을 다 만들었으니 빨리 와라. 그럼 여기서 弄이란 건 무슨 뜻입니까? 做饭, 요리를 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어떤 동작을 하는지 여러분 판단을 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弄, 어떤 동작을 해서 얘는 결과가 이렇게 된 거예요. 脏, 지저분해진 거야. 근데 어떤 동작을 했는지는 모르는 거. 문맥을 통해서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 丢. 자, 丢라는 건 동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잃어버리다. 弄丢, 어떤 동작을 해서 잃어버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篇입니다. 篇 양사죠. 여러분 양사는 아까 뭐라 그래요? 수양명이다. 즉 명사랑 같이 결합을 해주셔야 되는데 篇이란 건 한 편의 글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수 있다더라. 따라서 文章 글이라든지요. 报道. 자, 报道라는 건 명사로서 무슨 뜻입니까? 보도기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篇이 나오면 이런 명사들과 같이 호응할 수 있다. 짝꿍을 이룰 수 있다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볼게요. 比赛입니다. 比赛는 명사로서 시합인 거죠. 그럼 시합이 이렇게 됐다 뒤에 같이 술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애들 연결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볼게요. 推迟. 자, 推迟는 무슨 뜻입니까? 연기되다, 미뤄지다라는 거죠. 시합이 연기가 된 거고 반대로 提前. 자, 提前은 무슨 뜻입니까? 앞당기다라는 거죠. 시합이 앞당겨졌다. 호응할 수 있는 거고요. 이어서 가볼게요. 자, 动作입니다. 그럼 动作는 무슨 뜻이죠? 동작이 되는 거죠. 动作快, 동작이 빠르다. 动作慢, 동작이 느리다. 근데 HSK 4급에 나오긴 너무나 간단한 어휘입니다. 그죠? 따라서 시험에 가장 호응하는 단어로 많이 나오는 게 누가 있냐면 标准이 있습니다. 标准. 标准이란 건 무슨 뜻입니까? 그 기준에 잘 맞다라는 거니까 정확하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작이 정확하다. 자, 이어서 계속 한번 볼게요. 자, 压力, 压力 하면 무슨 뜻입니까? 압력이다, 스트레스다. 그럼 스트레스가 많아라고 해서 多 쓰시면 안 되는 거고요. 스트레스가 심하다라고 할 때 정도의 심각성은 大 쓰다라는 거, 压力大,压力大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详细입니다. 详细란 건 형용사로서 상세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详细 상세하다라는 거고 地址는 주소가 되는 거죠. 이처럼 이음절 형용사가 명사랑 직접적으로 결합할 수 있다더라. 그래서 상세한 주소하면 어떻게 말하시면 돼요? 详细地址,详细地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이어서 볼게요. 자, 一点이라는 아이가 나옵니다. 자, 一点은 무슨 뜻이죠? 조금 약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 아이가 多라는 아이랑 같이 와서 부정부사 不하고 같이 와서 형용사랑 딱 결합을 하면 조금도 형용사지 않다. 형용사를 완전하게 부정해 줄 때 쓸 수 있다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조금도 重 무겁지 않습니다. 조금도 轻 가볍지 않습니다. 그런 형태로 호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어서 볼게요. 按照입니다. 여러분 按照는 뭐뭐에 따라서 뭐뭐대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개사죠. 아까 개사는 명사형어이랑 같이 와서 무슨 구? 그렇죠. 이렇게 개사 구를 만들어서 술어를 꾸며줄 것이다. 그럼 시험에서 뭐가 자주 나오냐면요. 어떠한 명사랑 결합하는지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规定 규정이죠. 규정에 따라서 顺序 순서에 따라서 동사하다. 按照规定,按照顺序 같이 호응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마지막 단어 보겠습니다. 有点입니다. 有点은 무슨 뜻입니까? 조금 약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아까 우리 문제 풀 때 똑같은 아이가 또 누가 있었죠?
有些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이러한 정도부사가 나오면 뒤에 누구랑 같이 올 수 있다? 형용사랑 같이 올 수 있다더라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有点은 일반적으로 여러분 어떠한 형용사랑 결합을 할 거냐면 불만족스러움을 나타내준 형용사랑 같이 올 겁니다. 有点累 조금 피곤해요. 有点忙 조금 바빠요. 有点好 조금 좋아요. 긍정적인 의미의 형용사랑 결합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有点难受, 难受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괴롭다. 괴로운데 뭐가 괴로운 거냐면 몸이 굉장히 괴로운 거야. 感冒了, 감기에 걸렸습니다. 很难受,有点难受, 조금 괴롭다. 그 다음 이어서 乱, 우리 아까 나왔죠. 乱이라는 건 무슨 뜻이라고요? 어수선하다, 혼잡하다라는 거죠. 조금 어수선하다, 조금 혼잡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동사 목적 호응 구조 관련된 문제 두 문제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요, 빈칸 앞뒤를 빠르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了가 나왔습니다. 동태조사 了는 동사 뒤에 붙는 거구나. 그럼 동사는 여러분 뒤에 누구를 통해서 정답 찾자? 목적어를 통해서 정답을 찾자라는 거죠. 生活가 나왔습니다. 생활, 생활과 호응할 수 있는 동사 누구밖에 없습니까? 그죠? 改变,改变生活, 생활을 바꾸다라는 거니까 정답 누가 될까요? 2가 정답이 된다. 해석 안 하고 여러분 호응 구조만 알면 우리 10초 안에, 10초도 안 걸려 5초 안에 여러분 다 문제 풀 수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독해는요, 단어를 많이 알고 있으면 알고 있을수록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에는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요. 단어 공부 절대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요. 단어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 단, 단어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요, 改变 바꾸다 라고 이렇게 의미만 아시면 안 되는 거고요. 改变 바꾸다 뭘요? 生活 생활을 바꾸다. 改变 바꾸다 뭘요? 人生 그죠? 改变 바꾸다 뭘 바꾸는 겁니까? 뭐 그죠? 生活 생활을 바꾸다, 改变人生 뭐 인생을 바꾸다 이런 식으로요. 호응할 수 있는 목적어를 같이 연결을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 그 공부하는 거니까 앞에 있는 내용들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互联网 인터넷이 되는 거고 的랑 같이 나와서 명사랑 같이 결합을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互联网的发展 인터넷의 발전은 이게 바로 주어가 되는 거죠. 极大的 여러분 보세요. 的가 나왔습니다. 아까 동사랑 같이 결합을 해줘야 된다라고 했죠. 그럼 极大 지 몰라요. 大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크다라는 거니까 크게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요 단어 볼게요. 이거는 极라고 읽으시면 되는 거고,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누구랑 똑같다? 很이랑 똑같더라. 很大的 아주 크게 改变了 바꿨습니다. 我们的生活 우리의 생활을 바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빈칸 앞뒤를 딱 보니까요, 偏이라는 양사가 보인다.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偏이라는 양사를요, 내가 외우지 않아서 모른다라고 하실 때는요, 양사 자리라는 단서가 어디에 있냐면, 양사는 일반적으로 이처럼요, 这 가리키는 거, 그죠? 이런 애들이 바로 지시대사라고 하는 거죠. 지시대사 다음에 이렇게 한 글자짜리가 붙어 있으면 얘는 뭐일 가능성이 되게 크다? 양사일 가능성이 크다. 그럼 양사는 뒤에 누구랑 같이 결합하자? 명사랑 같이 결합을 시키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호응 구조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偏이랑 양사가 어떤 명사랑 결합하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偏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한 편으로 이루어져 있는 글을 셀 수 있는 거구나. 따라서 정답 뭐가 되는 거죠? 文章 글이 정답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문장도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这篇文章 이 한 편의 글은 是什么什么的 뭐뭐입니다. 자, 뭐냐면 중요한 개사 나왔습니다. 由라고 읽으시면 돼요. 자, 由는 여기서 누구누구 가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구누구 가. 그래서 일반적으로 由가 여기서 누구랑 같이 올 수 있냐면 주체자랑 같이 올 수 있는 거죠. 주체자랑 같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주체자가 누구냐면 李教授 이 교수님과 他的学生 그의 학생, 이 주체자가 바로 이 교수님과 그의 학생이 되는 거죠. 즉, 이 교수님과 그의 학생이 一起写的 함께 쓴 것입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 일을 제가 결정합니다. 결정하는 주체자가 바로 누굽니까? 제가 되는 거죠. 즉, 由我决定 제가 결정합니다. 由 다음에 이처럼 주체자가 나올 수 있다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죠? 우선 독해 1부분 문제 푸실 때 우리 오늘 했던 내용 간단하게만 정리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빈칸에 적합한 어휘를 막 해석해서 집어넣지 마시고요. 앞뒤 구조를 보시면서 얘가 어떤 품사가 들어갈지를 먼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동사라는 자리가 딱 비었다라고 하면 목적어를 통해서 우리가 아까 정리했던 호응 구조를 통해서 정답을 찾아주시고요. 양사라는 아이 뒤에 자리가 비었다면 양사는 명사랑 같이 결합하는 거니까 어떤 명사랑 호응하는지를 통해서 정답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더. 개사가 나왔습니다. 개사 자리가 비어있고요. 동사가 나와버리면 개사는 명사랑 같이 결합해서 동사수로를 꾸며줄 거니까 이 개사랑 같이 호응하는 명사가 누군지를 판단을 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품사에 제시되어 있는 품사를 파악을 하시는 거고요. 어휘 호응 구조를 통해서 여러분 빠르게 정답을 찾으신다면 우리 독해 1부분에서 모두 원하는 점수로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2017년도의 마지막 시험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원하는 점수로 합격하길 바라면서 오늘 적중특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